오늘 어떠셨습니까? 성경 깨달 말씀 보셨나요? 네. 근데 오늘 지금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문제가. 안주가 너무 많이 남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 순서 끝나고 바로 신부님이 시상하시고 마치기도 하시고 바로 도네이션 노래방으로 넘어갑니다. 도네이션 노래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도네이션 노래방에. 자, 오늘 끝까지 남아주셔서 모든 팀 응원 열심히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평협 이 모든 자리를 만들어주신 물량으로 지원해주신 우리 평협 회장님께 감사. 그 외 모든 평협 회원, 평협 임원들에게 또 감사드립니다. 자, 너희들은 항상입니다. 그래서 부상은 신부님과 허그. 신부님과 허그. 자, 대표 나와주세요. 대표.
갈까요? 아니, 저한테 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 그리고 신부님 hug도 의미 있지만 사실 더 의미 있는 우리 쌀 한 포대씩 부상을 드립니다. 자, 다음은 공감 치명상 내년 또 출연상. 지금 공감팀입니다. 공감팀 부상은 특별히 이 두 팀 두 가정에게 신부님을 초대할 권리를 주셔서 신부님을 초대할
예. 잠깐만요. 나도 사진 같이 찍고. 가정은 이제 1월 말에 한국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우리 안토니오 형제 어디 갔어? 안토니오하고 우리 루카스는 화요일 비행기를 탔는데 마지막을 이렇게 함께 해줘서 우리 다시 한번 감사하고, 그래서 부상이 내년 출연권이 내년에 또 와야 돼. 설날에 비행기는 각자 부담, 본인 부담으로 해서 저희는 초대만 하겠습니다. 나 꼭 초대해야 돼.
뽀뽀할 보내드리겠습니다.
루카스야 미안하다.
고맙"상, 작사 작곡 고맙"상 하무 루카스님입니다. 부상은 신부님과 악수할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부님과 악수권. 자, 그 다음은 골드 디스크가 아니고 골반 디스크"상. 골반 디스크. 자, 어쩌다 총각 나와주세요.
네. 골반 디스크 조심하시라고. 네, 어쩌다 수상 팀. 부상은 이 팀은 특별히 내가 엄청 고민했어. 부상을 뭘 줘야 될까? 네, 고민해서 선택한 상은 신부님과의 성당 청소권이 되겠습니다. 자, 포토를 하시는 다음 주 화요일부터 시작한 거예요. 예.
그 다음은 연구대상.
대상, 대상, 대상.
연구대상. 연구대상입니다. 유준혁 데이비드 나오세요.
부상은
부상은 신부님이 싱 어게인 추천권.
네, Sing Again 신부님의 Sing Again 오디션 추천권이 되겠습니다. 우리 데이비 연구대상이에요. 예, 연구대상. 대상이에요, 대상. 예, 대상, 연구대상.
그 다음은 매력 치명상입니다. 매력 치명상. 음치, 몸치 나오세요.
매력 치명상. 제가 졌어요. 매력 치명상. 부상은
신부님과 개인 면담권 드립니다.
개인 면담이 필요해. 개인 면담이 필요해. 네, 개인 면담. 네, 개인 면담하고 상을 드리도록. 네, 날짜 정해서 개인 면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 마지막 비스타 11, 비스타 11, 루시아나님, 루시아나님 안 계신가요? 상안타면 속상에서 안 나오시나?
쇼미더 어머니들과 그 상아타면 속상. 부상은 뭘까요? 부상은 신부님과의 판공성사 우선권이 되겠습니다. 여기 제일 먼저 판공성사 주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과.
팀 있나요? 빠진 팀? 빠진 팀이 없는데 상이 남았네요. 그죠? 자, 이 상은 투표 집계를 해서 거기다 신부님이 플러스 알파 하셔가지고 정한 팀입니다. 최고 응원"상 레드레
네, 누굴까요?
자, 막단은 다시 한번 끝나자마자 바로 노래방 시작하니까 가시지 말고 노래 좀 하시고 부탁드립니다. 안주가 많이 남았습니다. 안주가 자, 이 상은
다시 이거 원래 30초 전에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자, 내년에 출연 안 하면 진상. 자, 음치와 몸치.
아직 여기 부상이 남았습니다. 부상은 뜯어보세요. 신부님과의 식사권이 되겠습니다. 네? 그냥 그냥 되겠네. 예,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내년에 출연 안 하면 진상입니다. 진상.